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갤럭시 에스 에잇이 있는데요. 어, 이 박스를 열어보면은 처음에 이 케이블 들어있습니다. 유에스비 케이블. 네, 보면은 유에스비-C 타입을 바꿔주는 이 케이블이 있는데, 어, 갤럭시 에스 에잇은 아래쪽에 유에스비-C 단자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시켜서, 음, 피씨하고 지금 이렇게 연결시켜주면은, 어, 연결시켜서 데이터 전송이나 아니면 뭐 충전한다거나 뭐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네, 충전에는 문제가 전혀 없는 케이블인데, 근데 좀 사용할 때 보면은 좀 케이블 좀 많이 얇다는, 어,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좀 실제로도 많이 얇고요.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좋은 고급형 케이블들은 좀 많이 두껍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두꺼운데, 제가 이번에 테스트를 두 종류의 케이블 이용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데이터 전송 속도 테스트인데요. 어, 고용량의 파일을 만약에 복사를 해야 된다, 스마트폰에 복사해야 된다 하는 경우에는 어, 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실제 케이블을 간 테스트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 유선으로 연결한다, 연결해서 데이터 전송하는 경우에는 큰 용량에 좀, 어, 아니면 좀 빨리 전송시켜서 사용하고 싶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근데 먼저 이 케이블 연결시켜서 한번 데이터 한번 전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에잇 어, 기본 케이블입니다. 기본 케이블 지금 연결시키고 데이터 한번 전송 한번 해보죠. 파일을 갤럭시 에스 에잇 어, 공간에다가 복사를 해서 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볼 겁니다. 복사를 한번 해보죠. 변화 없이 복사를 했을 때 파일 복사됩니다. 되면은, 어, 그러니까 이 속도를 간이 측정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뭔가 저장, 저장 장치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제가 C 드라이브에서 지금 갤럭시 에스 에잇으로 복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의 읽기 속도가 어떻게 보면 갤럭시 에스 에잇에서 지금 쓰기 속도로 볼 수 있습니다. 보면은 초당 사십 메가 정도 됩니다. 네, 초당 사십 메가 정도 되고요. 이전 속도 쭉 이렇게 올라갑니다. 초당 사십 메가 하면은 그렇게 느린 속도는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번 케이블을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보죠. 벨킨에서 나온, 어, 타입 C 케이블입니다. 네, 타입 C 케이블이고요. 십 기가비피에스를 만족하는 그런 제품인데, 이거 한번 연결시키고, 어, 속도를 한번 측정을 해볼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파일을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하면, 어, C 드라이브의 읽기 속도가 다시 쓰기 속도, 쓰기 속도인데, 보면은 이백, 이 초당 이백 메가가 넘어갑니다. 이백십사, 이백십삼, 이백십오. 네. 보면 시간은 옆에 좀 비슷하게 처음에 잠깐 뜰지 몰라도, 이렇게 사십오 분, 오십 분 이렇게 뜰지 몰라도 이 그래프가 올라가는 속도가 다릅니다. 네, 초당 이백 메가 이상의 속도로, 어, 파일 전송이 가능합니다.
이번엔 타입 C to C 케이블 이용할 건데요. 보면 나우 케이블을 이용해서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케이블이고요. 지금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한번 복사 한번 해보죠. 어, 나우 케이블 C to C 케이블을 연결시킨 상태로 파일을 복사해 보겠습니다. 복사를 해보면, 네, 여기 쓰기 속도가 이백, 처음에 이백팔십까지도 올라가고 이백구십까지도 올라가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백, 예, 초당 이백 메가 초반 정도로 복사됩니다. 그리고, 어, C to C로 연결시키면 장점이라 하면은, 어, 쓰기 속도가 일정하게 쭉 잘 나옵니다. 이렇게 들쭉날쭉하지 않고, 그러니까 A타입, A타입을 C타입 바꿔주는 형태를 사용했을 때는 그래프가 조금 처음에 잘 나가다가 뒤쪽 후반 부분에서 좀 오르락내리락 하는 부분이 좀 보였는데요. 어, 나우 케이블 이용해서 한번 전송을 해보니까 일정하게 속도가 쭉 계속 잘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거의 복사가 다 돼 가는데도 지금 일정하게 거의 초당 이백 메가로 계속 쭉 잘 나오네요. 잠깐 이게 중간 좀 떨어지기도 하고요. 근데 좀 떨어지기도 하는데 대부분 다 쭉 거의 일정하게 잘 나옵니다. 네, 거의 지금 복사가 다 됐죠. 지금 용량이 꽤 큰 파일이었는데 거의 복사 다 돼버렸습니다. 어, 이걸 통해서 확인해 봤을 때 확실히 그 기존 케이블, 네, 기존 케이블 사용하는 것보다 별도의 케이블을 이용하는 게 데이터 전송 속도는 훨씬 빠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 좀 참고하셔서, 어, 케이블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